아, 근데 너네, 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어, 뭐지?
안녕하세요.
나 아는 사람 되게 목소리 닮으셨다. 이야, 열일곱이요.
아는 사람이 몇 살이에요? <laughs>
오호, 오호, 오.
나가도 돼요? 죄송한데. <laughs>
아,
아니, 근데 왜요?
죄송한데 나가도 돼요? 진짜 진짜 죄송해요.
왜 열일곱이 어때서요? 아, 스물일곱이신가?
스물여섯인데요?
아, 아, 이, 아, 그렇구나.
아, 근데 방송인이에요?
저희, 저요?
아니, 닉네임에 달려 있어서.
뭐지? <laughs>
아, 네. 너무 자연스럽게 하세요. 저 지금 친언니랑 하는 중이에요.
아, 그 일 번님이요?
네.
네네.
<clears throat>
아, 근데 이제부터 친구예요.
제가,
나 진짜 처음 보는데 그럼 이제부터 친구예요. <laughs>
오케이.
아, 오케이. 아, 그럼 우리도 친구예요?
오케이, 친구 확인?
처음 보는데 친구하면?
뭐라는 거예요? 나보다 한 살 어리다며요.
<clears throat> 아니, 그 게임에 그 나이가 어딨어요?
미쳤어? <laughs>
저는,
여기 언니분, 여기 동생 관리 안 하세요?
맞아.
아, 애답이지, 언니.
어, 제발 한 발만 쏘고 싶다.
쏴, 쏴!
네?
아니, 사람이 보여야 쏘지.
<laughs> 동생 언니 관리 안 해? <laughs> 한 발씩 간다더니 뭐 하는 거야?
<laughs>
조금 안쪽 가야 될 것 같은데?
저 사 배 남아요?
저 주세요, 저, 저.
어, 저 사, 예.
<laughs> 저 친구 줘라!
<laughs>
저 친구 너무 아쉬워서 저 친구 줘라! 아, 자도 필요 없다!
<laughs>
저 친구 줘라!
아, 알겠어, 친구.
저 친구 줘라! 아, 필요 없다!
감사합니다.
아이, 도트로 하면 되지, 그럼.
<laughs>
아유. 아이, 그럼 도트로 하면 되지.
아예 제가 갈게요.
다시 올라갈게요.
네, 글로 가겠습니다.
아, 저 친구 언제 죽을라나?
<laughs> 언제 죽으려나?
고기나 먹어야지.
어, 아, 안녕하세요.
어, 사운드.
아, 빨리, 빨리, 빨리 뱉으세요, 빨리.
아, 안 먹어, 안 먹어.
빠빠라빠빠빠빠.
다리
그러니까
건너조도 있어.
쪽으로 있다고요?
왜. 네네. 다리 쪽으로 뛰어.
올라간다, 능선, 능선. 거.
아, 총알,
백이십오에서 올라가는 거, 백십오.
사방에 다 있네.
총알. 아, 재밌다.
동생이 비하하시는 거예요?
행복 스쿼드. 오, 사람! 막루, 막루, 사람! 막루, 사람! 막루, 사람!
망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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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루,
막루 사람?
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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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루.
망루,
진짜, 뻥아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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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뻥아치고.
막루임?
망루, 안에, 안에, 안에.
그 화염병 솔탄 던져, 솔탄.
느낌 알죠? 느낌 알죠? 나이스, 나이스. 저 살리면 돼요.
친구 온다, 친구 온다, 조심.
나이스.
확킬.
친구 오른쪽에.
얘네 친구 어디서 올려나?
감사해요. 감사해요.
옆에 있다. 칠, 팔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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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십. 능선 올라오네.
<clears throat>
두 명. 능선 팔십, 능선 두 명. 내 앞 바로, 내 앞 바로.
두 명 킬, 두 명 킬, 두 명 킬, 두 명 킬.
오.
나이스.
오케이.
아, 잘해, 잘해.
잘하신다, 다들.
아, 이대로 치킨 먹으면은.
아니요, 못해요.
우리만 정신 차리면 될 것 같은데.
어...
아, 내가 여기에 존버 타봐서 아는데.
오, 삼백삼십오 일 보급 떨어 일반 보급.
오, 나이스, 나이스. 오케이, 오케이. 우리 친구지?
당연하지.
아, 말로?
반말해. 그냥 말 터.
그래.
하자.
오케이.
언니랑 나랑도 친구인 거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족보 이상해. 잠깐만. 또, 잠깐, 지킬 건 지키자, 우리. 지킬 건 지키자.
<laughs> 우리 다 같이 친구인 거지?
족보 이상해진다.
아니, 근데 원래, 원래 반말했는데 뭐.
우리 다 친구인 거지?
친구는 아니고,
반말과 야는 다르지 않나요?
일반아?
네.
<laughs>
아니, 친구는 아니고 그냥 반말, <laughs> 반말만.
에헴.
아, 근데 여기 그럼 다른 애가 털었네.
아이, 나이가 뭔 상관이야.
친구가 털었나 보다.
우리 다 친구하기로 한 거 아니었어요?
에,
어, 우리
아, 맞아.
어, 어,
친구지.
우리 다 친구잖아.
맞아.
어, 친구, 친기.
그럼 빨리 일 번, 이 번 대화해봐.
그,
어, 친구 아니야?
<laughs>
야, 뭐 남는 거 있어?
내가, 내가 미안, 미안, 내가 미안해, 내가 미안해, 내가,
어, 너무 어려워.
아니, 근데 봐봐.
내가 미안해, 내가 미안해, 내가 사과할게, 내가 미안해.
나 근데,
아니, 근데 원래, 원래 우리 반말하는데?
아니, 반말은 하지. 그럼 내가 존댓말 하겠어, 언니한테?
야라고 안 할 뿐이지.
그치.
이보다 야라고 할 수 있는 기회다. 야자타임 한번 가자, 야자타임 한번 가자.
근데 나 약간 소름 돋았어. 방금 야라고 했는데, 내가 약간 뭔가 마치 부모님한테 야라고 한 듯한 그 느낌이 방금 들었거든?
죄책감?
어, 약간 진짜,
죄책감?
이걸, 이걸 패드립 취급한다고?
<laughs> 와, 이거 진짜 약간,
<laughs>
하면, 하면 안 되는 선을 넘은 느낌?
어, 진짜, 진짜, 진짜 좀 그랬어, 방금.
어, 맞아. 언니한테 야라고 하면 안 돼.
A few moments later.
나 오탄 열두 발.
앞에, 거기, 아, 열두 발? 알겠어.
거기? 야, 차라리 야라고 해라.
<laughs>
야, 나한테 와, 나한테 와.
거기는 진짜, 와, 거긴 너무한 거 아니야?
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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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게. 가져가, 가져가.
그, 영어로 하면 hi there라고. 아주 친숙한 표현.
내가 차마 자매끼리 싸우는 건 못 보겠다.
아,
아, 저희 지금
아,
내가 미안하다.
투닥투닥 하면서 애정 표현하는 거예요. 뭐지, 뭘 보고 있는 거지?
왔다.
아, 잠깐만. 나 왜 때문에 박,
아, 근데 그러면 둘은 같은 방에서 같이 그냥 나란히 그냥 같이 게임하는 거야?
힘드네. 응.
피씨방처럼?
아, 그런 건 아니야.
아니? 따로, 따로.
응.
어, 따로야.
따로지. 아주 멀리 있어.
어? 아, 따로 사는구나. 아.
응. 왜 너는 형아랑 같이 같은 방 써?
형 결혼해서 오늘도 조카 데리고 왔는데 집에?
아, 너무 사려.
아, 알겠어, 알겠어.
아, 아,
아, 내 생각에는 삼 번이가 제일 잘해.
에?
인정?
아, 나도, 나, 나도 솔직히 인정.
기부탁, 기부탁. 어, 삼 번이가 제일
인정?
네?
잘해.
아, 삼 번이 제일 잘하는 것 같아.
네?
어, 어, 근데 진짜 좀 그래. 내 느낌이 그래.
맞아, 맞아.
왜, 왜 그렇게 되는 거지?
지금 아직 발휘가 안 되고 삼 번이 제일 잘하는 거야.
왜?
그런 김에 삼 번이가 오더 한번 내려볼까?
아, 마이크 끕니다.
아,
이번아 미안하지. 너 좀 대학 선배 느낌이어서 좀 불편하거든. <laughs> 약간 술자리에서 눈치 보는 기분이었거든. 좀, 조금 불편해. 미안해. 나, 나 소리 별로라서 미안, 미안해.
음, 뭐. 아, 팀
미안해.
아, 이거 막
있어요, 있어요.
길게 내려.
말해. 친구야.
아, 아직도 거기를, 응,
응.
방금 승현이가,
심지어 여기 문 열려 싫어?
응. 송현이 왜?
승현이가 방송 보다가 원래 상갑이었는데 이가빠 먹어가지고 이가빠 됐다는데?
응.
어, 말.
아, 다른 분? 다른 분? 아, 오케이. 확인.
아니야, 아니야.
아, 그래?
나 이 판에 딱 깬다. 깔끔하게 탑 파이브 깨고 롤하러 간다, 나도.
아, 롤도 해?
응. 근데 잘하지 못해. 배구도 못해.
일 번아 이 번 롤 어때?
<laughs> 너는 좀 하니?
에이, 확인. 나? 패치만 봐도 골드 나온다니까?
응. 아, 배치마마도 골 몇 년 했는데.
와,
나? 나 시즌 삼부터 했나?
그러니까 몇 년?
지금 시즌 몇인지는 알지?
몰라.
우정모 알아? 우정모? 우정모 몰라?
우정모? 몰라.
우정모. 우정모 아직 몰라?
몰라. 그게 뭔데?
그럼 넌 아직 롤 덜 한 거야. 롤 많이 하면 돼. 롤 많이 하면은 애들이 어 갑자기 우정모 우정모 막 이럴 거야.
아, 그래? 우정모?
우정모 뭐 뭐
우정어?
그거 줄임말이거든?
어.
잘 생각해보면 알 수 있을 거야.
우리 정말 어려워요? 우리 아, 뭐, 뭐, 뭐.
뭐 뭐 어가 아니라 뭐 뭐.
우리 정말 뭐 합니까? 아, 우리 정글 뭐 하냐?
오, 거의 비슷해. 어, 거의 근접해.
<laughs> 우리 정글 뭐 하냐?
어, 맞아. 어, 맞아, 맞아, 맞아. 아, 아, 이거 시청자분들이 알려줬어?
우리 정글 뭐
아, 이거를 알려주네. 아, 너네 투수 착하네.
나 사랑이라니까, 내 사랑이라니까. 우리 사랑둥이들. 그 하우징 프리메라님 수고 많으셨고 저 이만 가보겠습니다.
네, 수고하셨어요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아, 그리고
네네.
아, 사실 저희도 스트리머예요. 안녕히 계세요.
아, 아, 그래요? 아, 몰라. 아, 아, 찾아뵐게요. 계세요.
아니,
아, 스트리머셨구나. 몰랐네. 인사라도 하러 가야겠다. 아이, 재밌었어요. 그 프리메라님이랑 후아찡님. 너무 재밌었고, 다음에 롤도 같이 해요. 안녕, 안녕.
Smoke weed every day.